저질은 이런 자들을 잡으려고 그러면 이걸 두드려 잡을 사람이 깨끗해야 돼요. 정말 깨끗해야 돼. 대한민국 이 좌파들의 세상이 되는데 이거를 잡으려면 정말 정직하고 깨끗한 사람이 있어야 청소를 할 수, 이건 청소지. 그래서 제가 이장 정, 직무정지를 아, 변호사님한테 해달라 해서 재판을 했어요. 이건 한 번, <clears throat> 이 사람도 잘 몰라요. <laughs> 저는 그냥 드러나는 거, 이제 뭐 정치인들이 여당이니 야당이니 뭐 국힘이니 뭐 민주당이니 아, 지랄 발광 떠는 인간들은 이제 제가 이제 웬만큼 아는데 <clears throat> 제가 저 모르는 걸 모른다고 제가 할게요. 제가 뭐 모르면서 안다고 막 그러면 거짓말이 되기 때문에 안 되고. 아, 그래서 이제 판사님께서 회의록을 내놔라. 그러니까 못 내놓잖아요. 스물여섯 명이서 백삼십일 가구면 과반 삼분의 이가 참석을 해서 거기서 과반수가 넘어야 이장을 할 수 있는데 스물여섯 명이니까 회의록이 없잖아요. 그리고 우리 쪽에는 그 당시에 새마을 지도자가 있느냐. 그래서 이달에서 제가 이제 서명을 받아다가 냈어요. 신분증 사진 다 찍고 그리고 냈는데 <clears throat> 이제 판결문만 변호사님, 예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판결문만 이렇게 받으면 아, 아, 돼요. 직무정지 하는 날에는 완전히 저 새끼들은 제가 초상집이, 초상집으로 만들어요. 그 쓰레기 폐기물 업체에서 오천만 원 준 것도 다 닦아 쓰고 동의서 팔십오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 동의서를 열흘 안에 받아주기로 했는데 안 받아줬으니까 오천만 원을 돌려줘야 되는데 못 주겠다는 거지. <clears throat> 재판에서 저 새끼들이 쳤죠. 뭐 이거 뭐 빠는 거잖아. 그것뿐만 아니라 동네 돈도 다 닦아섰어요. 다 돈 때문에 이게 쓰레기들이 다 그렇게 이런 짓들을 하는데 <clears throat> 그 조그만 동네도 이제 청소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누가 나서는 사람이 없어요. 그냥 응? <laughs> 예, 뭐 프로 나오는 거 한 번씩 봤어요. 이 체육 이 사람도 뭐 저기 아, 울산 사람이라 그러는데 <clears throat> 좌파라고 저는 다 틀리다가 이렇게 안 봐요.